안녕하세요, 솔유입니다. 오늘 두 번째 판매 영상인데요. 두 번째 판매 영상은 소장용 포카 랜봉을 팔아보려고 해요. 그러면 하나씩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출처 도무송이 한 셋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포카들은 다 반셋씩 들어가요. 제출처 반셋, 이 뒤로도 말하기 전까지는 다 제출처예요. 이거는 저랑 월와인진님 공동 출처입니다. 지니님 출처. 이거는 출처를 까먹었는데 보낼 때 써서 보내드릴게요. 센트님 도안이 많죠? 둥경님 출처. 이것도 갈 때 써서 보내드릴게요. 네, 그래서 포카가 이렇게 반 셋씩 들어가고요. 마지막으로 제 출처 폴라 한 셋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가격은 아마 3,000원쯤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러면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창 참고해서 오픈 채팅 링크 들어오셔서 양식 작성 부탁드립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